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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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기하다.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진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빌리의 문수아입니다. 반갑습니다. 포인트 안무도 굉장히 많은데 저희 후렴에 Come find the missing, cause I'm risky, 타, 투, 투, 타 이런 안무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쇼챔피언에 와서 곧 만날 문빈 선배님을 만날 그 순간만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순간이 조금 이제 뭔가 데뷔했다라는 게 실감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좀 떨려요. 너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아닙니다. 어, 네. 아, 잘 들립니다.
커스텀인가?
잘 들립니다. 아,
아, 커스텀이구나. 와, 회사에서 custom in-ear를 맞춰줬네.
네네.
나 때는 삼성 이어폰을 썼는데 데뷔할 때.
감사합니다.
삼, 이, 일 음악 주세요.
옛날에 그 뭐 수아가 뭐야 그 언프리티 랩스타 나왔을 때 무대에서 본 거 이후로 처음인데 잘하네요. 예. 참 누구 동생인지 잘하네. 네, 어, 네, 빌리분들 이제 막 데뷔하셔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설레고 신나는 일도 많겠지만은 어, 매 순간이 좀 긴장이 될 텐데 잘하고 있으니까 힘내시고 밥 잘 챙겨 먹고 지금 날이 많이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수아를 잘 챙, 수아가 맏언니니까 수아가 잘 챙겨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그래도 저 짬, 아, 짬밥이 <laughs> 그래도 그 연습생 해온 그게 있으니까 네, 잘할 겁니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하나, 둘, 셋, Believe you. 야, 네, 죄송합니다. 네. 둘, 셋, Believe you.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비, 어, 빌리라고 생각합니다. 빌리. 왜냐하면 빌리는 누구나 될 수 있고 누구나 가지고 있는 어, 그 어떤 사람도 될 수 있고 어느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모두 하나가 빌리입니다. <laughs> 찰떡, 찰떡, 찰떡. 저희 빌리 모두가 찰떡입니다.
빌리 짤떡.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빌리브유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되게 조심스럽지만 아스트로 선배님의 어, 댄스 커버를 한번 살짝 해볼까 하는데 또 오빠의 피드백이 두려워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한 다음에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방탈출 가면은 나?
언니도 잘할 것 같아요, 저는. 네, 언니도 뭔가 추리 잘, 왜냐면은 우리 언니 촉도 좋고 뭔가 눈치도 빨라가지고 잘, 네, <laughs> 잘 맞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촉으로 사는 여자입니다. 저는 아마도 수현 언니? 뭔가 좀 계획적으로 찾을 것 같아요.
수현 언니도 잘할 것 같아요. 네, 뭔가 똑똑하게 딱딱딱.
네, 뭔가 좀 치밀, 치밀하게 이렇게 침착하게 뭔가 한 단계 한 단계 찾을 것 같은 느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저 찐 인프피예요.
아,
저는 제가 약간 조금 어, 슬픈 영화를 봤거나 그럴 때마다 저는 그 감정이 너무 좋아서 일기를 쓴다거나 그걸 적어놓다거나 그러는데 많은 인프피 분들께서 그런 걸 알고 아, 나 정말 인프피구나 생각했습니다.
응. 음.
<laughs>
아, 첼시요? 아, 첼시 너무 좋아하죠. 제가 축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맨날 하이라이트 보고 어, 축구 경기 찾아보는 게 제 삶의 낙이었는데 제가 첼시의 정말 팬입니다.
음.
빅 팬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정말.
항상 보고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예!
맞아요. 로제찜닭 제일 좋아해요.
음흠.
제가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시켜 먹었던 게 로제찜닭이었는데 거기에 우동살이 있었거든요.
음흠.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
맞아. 맞아. 우리 밥도.
네, 로제찜닭에 치즈 추가, 네, 우동살 추가 하고 먹, 다 먹으면 안에 밥을 넣어요.
음흠. 우동사리 추가 하고. <laughs> 맞아요.
<laughs> 무슨 무슨 네, 맞아요.
그리고 어, 거기에 있는 김 넣고 참기름 넣고 맛있게 먹어요.
맞아요. 섞어서 먹어요. 그게 진짜 맛있어가지고 제일 좋아해요.
어, 어, 뭔가 쇼챔피언을 제가 평자, 평소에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쇼 챔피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빌리의 Ring by Ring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 이 하트를 또 요즘 제가 하고 있거든요. 이 하트로 저의 어, 인디언 버전과 함께 하트!
네.
맞아요.
어떤 굿즈를 만들어 보고 싶으세요?
일단 저희가 그 이번 앨범에서도 스티커 같은 거가 있는데 스티커도 만들고 싶고 곡 디자인 이렇게 많이 보이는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굿즈 만들고 싶고 티셔츠 같은 거도 만들고 싶습니다. <gasps> 일단 팬미팅, 팬미팅 하고 싶고 사인회, 그리고 직접 약간 이렇게 앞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쇼 챔피언의 빌리가 왔습니다. 우, 함께해요.
아, 안녕.
야! 네, 저희 타이틀곡 긴가민가요 The Strange World는 bass house의 정글 장르를 접목시킨 일렉팝 곡으로 정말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신스 베이스가 돋보이는 곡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린이에 대한 과정, 과정 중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되게 옳은 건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건 무엇일까라는 감정과 의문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곡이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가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자, 긴가민가요! 화이팅, 화이팅! What a strange world. 아, 킬링 파트 많은데.
아, 너무너무 많은데 사실 제 파트를 빼고 고르자면 저는 딱 두 가지가 떠오릅니다.
음.
쓸린 건가 뭐 하람이 파트랑 그리고 또 우리 수아 씨 파트에 <laughs> Can 이 부분이 저는 아주 킬링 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치. 저 하람 씨의 파트. 진짜요? 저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저희는 후렴 안무이지 않을까.
<laughs> 아, 아 이렇게 또 후렴을 네.
긴가민가요 하는. 네, 그 긴가민가요만 한번 다 같이 해보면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그 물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괜찮죠? 오케이.
자, 오, 육, 칠,
오, 육, 칠, 긴가민가요. 아우, 정말 좁아가지고.
네.
네.
앞뒤로 한 번만 오, 육, 칠, 긴가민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룸메즈요?
룸메즈?
어, 룸메즈.
룸메즈. 우리, 우리 뭐였지?
저희 방은 제가 요즘에 화장 지우는 클렌징 워터를 다 써가지고 츠키 씨한테 계속 빌리고 있는데 쓸 때마다 아 그냥 써!
아. 음.
물어보지 말고 그냥 써! 내 거 그냥 너 거야. 다 써, 다 써.
맞아요.
<laughs>
내 거는 너 거.
어, 저는 여기에 귀여운 친구들이 달려있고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그리고 요런 이 친구를 장갑을 오른쪽에다 낀 이유는 언니가 얘기해준 것처럼 네, 이거 할 때 더 여러분들을 잘 홀리기 위해서 오른쪽에 장갑도 끼고 포인트를 살려봤습니다.
이거 하려고? 네, 저는 오늘 또 핑크 착장이다 보니까 또 핑크색 머리 피스를 또 붙였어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핑크핑크하게 더 꾸며봤습니다.
음. 잘 어울립니다.
그 최근에 좀 너무 쓰고 싶은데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최근에는 많이 못 썼는데 이번 긴가민가 활동 시작하기 전부터는 아 전까지는 계속 매일매일 썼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못 쓰고 있어요.
진짜요? 제가 그때 뭔가 저는 오히려 연습을 많이 하면 진짜 할 때 신경 써서 뭔가 못할 때가 많아가지고 그때마다 하나하나 스테이지를 즐겁게 추자, 퍼포먼스를 즐겁게 하자라고 항상 생각해서 하고 있어서 이번 긴가민가요 네, 쇼챔피언 무대도 즐겁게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프지 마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리뷰! 안녕하세요, 빌리입니다. 여기에 이 토끼 지갑을 저희 토끼 씨께서, 아, 토끼 씨가 아니네. 예, 토끼 씨께서, 예, 토끼.
그러면 토끼 파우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잔! 어, 틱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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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 짠!
에?
이 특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돼요.
어. 아, 이거.
션씨 한번 뽑아주세요.
아, 네.
션씨 뽑아주세요.
게임하면 또 빌리지. 오케이. Go.
네, 이 알러지는 사과처럼 생긴 이
션이가 사과 알러지가 있어요.
네.
사과를 먹으면 잇몸이 간지럽대요.
아, 진짜.
너무 디테일했나요?
네.
와!
팬들을 위한 배터리 충전 알림음 삼 종 세트.
삼 종 세트. 충전. 충전.
아, 삐삐.
여기?
잠깐만. 배터리 충전해야 될 때 이거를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제가 핸드폰 할게요. 핸드폰 하고 있어요. 충전기 없다고 할게요. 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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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충전 없대. 어.
뭐라고?
뭐라고? 아니죠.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배고파 밥 줘.
아, 죄송한데 음성이 필요하지. 손까지 그렇게.
밥 줘.
손까지 그렇게 할
손이 너무 쓰리디.
넥스트 사투리 갑니다. 하나, 둘, 셋.
니 혼자 밥 먹나? 내도 밥 더!
오. 역시 잘하네.
배고픈데 밥 안 줄 거야?
지금부터 하는 모든 질문에 자기 이름으로 대답하기. 질문지는 쥔장이 드립니다.
아.
쥔장을 불러주세요.
오,
쥔장!
쥔장님!
쇼 챔피언 카드.
자기 이름으로 대답하기.
쇼.
죄송한데 약간 불길해요. 약간 불길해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 어, 엠씨를 맡은 어, 너무 탐나네요. 네.
이 큐 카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이거 같이 가져갈래요.
진짜. 가져가요.
총 다섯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일 번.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사람은?
누가? 누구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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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동 건다, 시동 건다. 또아! 또아, 또아!
자, 다음.
아! 네, 두 번째, 두 번째.
내가 아니었다, 내가.
오늘 무대 부신 사람은? 헐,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수아.
아!
수아.
아! 자, 삼 번. 날개가 어디 갔지? 천국이 고향인 멤버는?
어?
누구지?
누구야?
지금 등에 등 수술하고 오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누구지? 어, 누구야? 상처가 있는데? 아직 안 아물었나 봐.
아파. 수아?
아, 진짜 웃겨.
자, 오 번 마지막 질문은 저 멤버 마음대로거든요. 제가 이 큐카드를 들었으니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멤버 전원에게 소고기 쏠 사람은?
오!
아!
야!
오케이.
문빈! 문빈!
음, 긴가민가요? 청순 엔젤 버전. 야! 안무도 함께.
오케이. 혹시 무빙해도 되나요?
아, 무빙 되죠, 되죠.
되나요? 자, 그러면 잠깐 센터로 모시겠습니다.
하람 감독님.
감독님께서 되게 삐걱거려 하시는구나.
하람 피디님.
오케이.
five, Can't complain.
six, seven, eight.
다 그런 거라 해.
날개 어디 갔어?
이상해. 왜 긴가민가요? Can't explain. 너 특이하다 해. 말 못해. 왜 긴가민가요?
좋아요.
개인적으로 그 하람 씨 버전도 보고 싶거든요.
아,
저도 보고 싶어요. 혹시 동의하 준장님 혹시 동의하시나요? 아, 오늘
하람,
애기 하람,
애기 하람. 아, 제가 그럼 무빙을 한번 해보도록
아, 다시
six, seven, eight.
Can't complain. 다 그런 거라 해. 이상해. 왜 긴가민가요? Can't explain. 너 특이하다 해. 말 못해. 왜 긴가민가요? 여기가 어딨어? 여기는 또
아, 제가 네, 지옥에서 왔어요.
멋있는 천사네요. 자, 그럼 션이가
네, 강한 삘이 왔어요.
어, 이게 뭘까?
보기만 해도 간지러워.
간지러워?
이거 간식이에요.
저희 일곱 명이니까 하나씩 하는 거였죠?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아, 그럼요. 아니야? 닫아, 닫아.
이거 빼. 아, 여섯 개가 있었나 봐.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다섯 개가 있었나 봐.
전이야.
아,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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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거 치킨 알았으니까 치킨가 애교, 애교 십 종 세트거든요.
아니, 아니 저희가 또 츠키 지킴 대박이 났잖아요. 표정이 표정이 팔십, 어 팔십만 개라고.
팔십만 개요?
팔십만 개. 최근에 아, 백만 개요?
이십만 늘었어요. 백만 개.
백만 개라고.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죠.
그럼 백만 개 중에 열 개만 뽑아서 하면 되겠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마지막 멘트, 마지막 멘트.
이, 일.
마지막 멘트.
크로미짱? 크로미짱?
부셨다 부셨다.
빌리브 이거 빌리브 거다.
이구동성 게임 하나 둘 셋 하고 대답하기. 질문지는 쥔장이 드립니다. 쥔장 불러주세요. 쥔장님 한번 불러보실래요?
불러보고 싶었는데.
쥔장님! 하나 둘 셋 하고 똑같이 대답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네.
자, 작전 금지, 작전 금지, 작전 금지, 작전 금지라고 돼 있는데 누나가 마음이 잘 맞을 것 같은 한 분 뽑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잘 맞, 맞출 수 있는.
누나가 천생연분일 것 같아요.
아, 천생연분.
그럼요. 만생연분. 만생연분 말고 천생연분, 백생연분 안 돼요.
아, 조생연분 억생연분.
천생연분. 안 돼요. 천생연분. 네. 갈게요. 잠잘 때 자는데 모기 소리 나기.
우와.
소리는 안 나는데 모기에 물리기.
아,
이거 이거 너무 싫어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소리 나기. 소리 나기.
잠깐만. 에이. 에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음식 취향.
와.
더 괜- 이제 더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 더 좋아하는 거.
일 번 하와이안 피자. 그 파인애플. 이 번 민트 초코. 자, 하나, 둘, 셋. 일 번. 야, 야,
시윤이가
네.
진짜 어렵어. 이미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뽑은 코인이 몇 개죠? 하나씩 들어주시겠어요?
네 개인 것 같아요.
둘, 셋, 넷!
저희 게임을 할 수 있대요.
세 개 이상이면 할 수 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Let's go!
좋아, 좋아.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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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우리 악기를 맘맘투 오. 괜찮았다, 괜찮았다.
좋은데 약해요.
좀 괜찮았어.
저희.
약해요? 오케이. 고개썰, 고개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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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 하! 하!
자, 가겠습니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후! 하! 후! 하! 후! 하! 후!
We are
cute sexy. Yes!
Yes! Let's get it!
자, 그러면 첫 번째 라운드.
뜨든
김수현.
다다다다다.
어, 대드면 다친다. 김하나. 기선제압.
모든 반칙이 가능한 거죠?
아, 모든 반칙 가능합니다.
아니,
아까 이렇게 빨리 안 바로 이겼어. 바로 이겼어.
자, 블루팀 하루나.
내 팀 알아. 다친다.
야, 이거랑 좀 다른데?
와, 진짜 웃겨.
아니, 자, 바이올렛.
짜증나.
션.
고맙네.
바이올렛, 부야, <laughs> 큐티, 아 큐티, 섹시.
오케이. 제가 자, 준비해 주시고 갑니다.
화이팅! 우리 션이 화이팅!
가자! 좀 위에 있어야 돼. 집중해.
집중해야 돼.
가위가위보.
예!
예! 오케이! 좋아요. 이겼어, 믿어. 갑시다. 이겼어, 이겼어. Go!
반칙하지 마시고요.
예!
선수는 아무 잘못 없습니다. 이게 츠키 씨랑 수현 씨가 가시죠.
아, 네.
가위가위보.
어떻게 수현이야?
아니에요, 언니 이게 그러면은 이게 만약 이기시면 이 대 이니까 이걸 이 점 내기로 가시죠.
선수는 아무 상관없어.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배고프다, 진짜.
에이.
타임, 타임, 타임.
너무 아니, 갈게요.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수현이야.
자, 여러분 집중, 집중.
엄마 집중.
여러분 하우스 미들.
언니가 찐 거야. 이거 솔직히 누가 쳤지?
쳤어, 쳤어. 여러분 합격이가 됩시다. 하! 자, 갈게요.
진짜 거기 서 있었어요?
자, 뒤로 갈게요. 우리 준비하세요.
치킨 센서.
아니, 츠키가 게임을 잘해요. 맞아, 츠키가 게임을 잘해요. 인정,
이건 진짜 이거
잘했다, 잘했어. 자, 박수! 아, 이렇게 쇼챔 오락실을 즐겨봤는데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까지 막 정말.
저희의 텐션을 이렇게 올려가면서 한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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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었던 것 같은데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빌리 빌리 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쇼 챔피언 최고!
챔피언.
사랑합니다.
긴가민가요.